그리고 요게 이제 가장 오늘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이 될 텐데, 조의 완치가 키트루다의 약효였는가, 이 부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세운 약사입니다. 일단 이 말씀부터 좀 드릴게요. 시청자분들이 참 제게 감사하고 그런 분들이 계시기에 제가 힘을 내서 방송을 하는 거지만 일부 시청자분들에게 정말 실망을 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요. 저는 JTBC에서 방영한 내용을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그날 밤에 편집을 해서 올렸을 뿐인데, 뭐 희망을 주지는 못할 망정 이런 영상을 왜 올리냐, 뭐 구독 취소합시다, 뭐 이런 글을 올리는 분들이 계셨어요. 대체 왜 그러시는 거죠? 제가 뭐 원래부터도 환우분들이 듣기에 뭐 희망적인 말만 한다던가 뭐 그런 사람도 아니었는데, 그저 어제 방송 내용을 전달드렸을 뿐인데 악플을 다시는 분들은 정말 저희가 궁금합니다. 그런 시청자분들은 저도 원치 않으니 그냥 구독 취소하시고 방송 끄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JTBC에 제가 우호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지를 어, 궁금해 하신다면 명확히 말씀드릴게요. 일단 모든 약사들은 JTBC 싫어합니다. JTBC에서 그동안 약사들을 까는 편파 방송을 꽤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특별히 더 싫어합니다. 왜냐면 이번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를 만드는 과정에서 저한테도 인터뷰 요청이 왔었어요. 그리고 저는 알겠다고 하고 응했었고, 저한테 인터뷰를 한 시간 반을 따갔습니다. 제가 그동안 몇 번 인터뷰를 해봤지만 그렇게 긴 인터뷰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분도 나가지 않았어요. 물론 방송 방향을 저렇게 잡았다면은 그냥 제 인터뷰 내보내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했을 테지만, 어쨌든 저한테 아무 얘기도 없이 인터뷰는 전혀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 십일월 이십팔일자 방송에 대해서 팩트체크 할 부분은 팩트체크하고, 그리고 그래도 쟤네들이 나름 취재해가지고 열심히 조사한 내용들이니까 그 중에서 시청자분들께서 모르셨을 내용 혹은 좀 간과하셨을 내용들이 있다면 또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정리하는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다시 보기가 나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스크린샷을 방송 전체적으로 찍어서 올리신 분이 계셔서 그분 덕에 오늘 방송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펜벤다졸 관련 JTBC 방송 추릴 것 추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조가 자신의 암을 과장했다. 인터뷰 과정을 보면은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대목이 있었어요. 다른 부분은 괜찮은데 조가 자신의 검사 결과에 대해서 공개하기를 꺼려 했었죠. 뭐 나를 믿지 못한다면 그건 내가 알 바 아니다. 의료기록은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병원에서 공개하지 않을 거고 내가 요청하면 받을 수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펫시티 사진에 대해서 뭐 크리스마스 트리 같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도 있는데, 그 사진에 대해서 좀 과장한 것 같다는 그런 의사의 의견도 있었죠. 굳이 조가 과장했나 안 했나를 따지는 이유가 좀 이해가 안 가요. 사실 이제 PET-씨티 판독지를 이 사람들이 입수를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은 분명 소세포 폐암 환자였고, 그리고 상당히 중증이었고, 그리고 사월에 완전 관해됐다, 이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조가 자신의 증상을 좀 더 과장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낫기 어려운 암이었던 건 맞고, 결국에는 극복해냈다는 사실이 있는데 일부러 안 좋게 해석하는 그런 의도를 보이면서까지 얘기할 필요가 있었나, 그런 생각은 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요게 이제 가장 오늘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이 될 텐데, 조의 완치가 키트루다의 약효였는가, 이 부분입니다. 카터 대통령을 완치한 약으로 어, 세간에 알려지게 됐고, 그래서 일반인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 그런 항암제예요. 일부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키트루다가 뭐 써봤자 목숨 한 일, 이 년 이 정도 연장되는 약 수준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약간 수명 연장시키려고 이백만 원이 넘는 약을 쓰진 않겠죠. 당연히 목표는 치료인 겁니다. 엠에스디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표인데, 요거는 비소세포 폐암이에요. 보시면은 완전관해 비율이 지금 뭐 코호트 에이비씨 있는데 C에서 사 퍼센트, 그러니까 한 명이지만 어쨌든 완전히 완치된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조의 경우였던 소세포 폐암 같은 경우도 완전관해 삼 퍼센트를 보여요. 즉 아주 낮은 가능성이지만 키트루다를 통해서 암이 완치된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좋은 약이라는 뜻이고요. 근데 굉장히 아쉬운 부분은 많은 분들 들으셨을 거예요. 조가 이 임상시험에 참여를 했었고 조 외에 다른 사람들은 모두 죽었다. 사실 진짜 모두 죽었는지 제가 이거를 팩트체크 해보고 싶어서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다들 좀 카더라만 있더라고요. 이 명확히 진짜 조 빼고 다 죽었는지가 나와있진 않았어요. 그리고 뭐 말로는 조가 참여자 열 명 중에 유일한 생존자였다고 그렇게들 나와 있는데, 제가 조가 참여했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임상시험을 이제 클리니컬 트라이얼 지오브이에서 찾아본 바로는 자 이거거든요. 이제 엠디 앤더스 Cancer Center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연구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네, 조가 참여 가능했을 연구인데, 디자인을 보면은 팔십 명이 참여자예요. 정말 조 빼고 나머지 칠십구 명이 다 죽었을까라는 부분이 참 궁금해지는 부분인데 명확히 알 수는 없었고요. 자, 다만 중요한 건 정말 열 명 중에 조만 생존을 했든 팔십 명 중에 조만 생존을 했든 그 생존이 키트루다 덕분에 생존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겁니다. 아까 보셨잖아요. 네, 완전관해 삼 퍼센트, 낮은 가능성이지만 키트루다로 완치가 가능해요. 다만 어쨌든 그 낮은 가능성을 뚫고 완치 판정을 받은 소수의 환자인데 그 가능성에서 어떤 펜벤다졸과의 시너지가 있진 않았을지, 뭐 재발을 방지하는데 펜벤다졸이 역할을 하진 않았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완전 배제를 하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펜벤다졸에 근거 없죠. 근거가 없다고 해서 무조건 가능성을 제로로 친다는 방식은 어떻게 논리를 풀어나가면 그런 쪽으로 결론이 도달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 김철민 씨라든가 다른 뭐 유튜버 분들이라든가 사용한 환자들을 인터뷰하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분들이 겪고 있는 증상 개선이 위약 효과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거로 드는 이야기들이 김철민 수치가 개선이 됐었지만 이 사람은 이런 항암제도 먹고 있고 또 이분이 이렇게 통증도 줄어들고 이랬던 거는 이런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기 때문일 가능성도 있다는 뉘앙스를 팍팍 풍깁니다. 자, 그런데 이런 통증이나 이런 부분은 애초에 정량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연구 같은 데서도 다 visual analog scale 이런 거 써요. 일 점부터 십 점까지 해가지고 뭐 통증이 지금 몇 점입니까? 이런 거 쓰거든요. 이거는 지금 조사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 조사표에서 그런 통증, 그런 어떤 컨디션 이런 쪽만 한번 따와봤는데 전체의 한 반 정도 되는 분이 자신의 증상 개선을 말씀하십니다. 물론 위약 효과 때문에 증상이 개선됐다고 느낄 수는 있어요. 그런 사례도 상당히 많고요. 그런데 전체 먹은 사람들 중에서 반에 해당하는 사람이, 그것도 말기암 환자, 상당히 중증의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대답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은 또 얼마나 될까요? 모든 건 가능성이잖아요. 다른 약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구충제는 효과 없다. 너무 몰아갔죠. 그리고 핵심 내용 네 번째, 펜벤다졸 연구 근거가 없다. 사실 이 부분은 솔직히 방송이 맞긴 맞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펜벤다졸이나 알벤다졸에 진행됐던 연구에 대해서 상당히 높게 과대평가하시는 경향이 좀 있어요. 일단 펜벤다졸 같은 경우에는 연구 자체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람 대상 연구는 아예 전무한 게 맞고, 그리고 동물 대상이나 이제 세포 실험 같은 경우도 뭐 효과 있다고 얘기하는 거 두 편 정도, 그리고 효과 뭐 확인 못했다고 하는 거 네 편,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진행되고 있는 임상시험은 한 건도 없고요. 그리고 요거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알벤다졸로 한 국내에서 진행된 국책연구. 여기에서 아무리 약효가 좋게 나왔다고 한들 이건 동물실험입니다. 동물실험에서의 약효가 모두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이 됐다면 지금 우리는 훨씬 더 많은 의약품에 둘러싸여 있었을 거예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얼마나 차이가 날 수 있냐면, 일례로 탈리도마이드라는 사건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옛날에 독일에서 개발됐던 구토를 막아주는 건데, 그게 임산부 입덧 치료제로 많이 이용이 됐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아이를 낳고 보니 기형아가 엄청 많이 나온 거예요. 근데 신기한 건 동물에서는 기형아를 발생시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까지 차이가 클 수 있어요. 동물 실험 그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요, 메벤다졸은 스물한 편의 임상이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 다섯 개 정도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임상이 진행 중입니다. 자, 저 다섯 편의 임상이 진행 중이지만 결국에 아무런 효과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가능성도 상당히 큽니다. 이 얘기를 뭐하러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메벤다졸이 그 동물 실험에서도 꽤 괜-, 반응이 괜찮았고, 그리고 메벤다졸 같은 경우에는 사람에 있어서 투여 케이스가 몇 개 있어요. 그, 그리고 그 투여 케이스 중에 이제 일부 사례에서는 상당히 호전이 많이 진행됐다가 뭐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안 좋게 되긴 했지만 그렇게 어쨌든 반응을 확인한 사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임상시험도 진행되고 있는 걸 텐데 그걸 굳이 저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있었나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조티펜스가 스스로의 증상에 대해서 과장이 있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가 말기암 환자였다는 건 분명하고, 그리고 치료가 됐다는 것도 분명하죠. 사기라고 할 만한 근거는 없고요. 그리고 키트루다가 핵심적인 역할을 했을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 펜벤다졸 효과 없었고 오로지 키트루다의 효과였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백 대 영이라는 표현을 쓸 만큼 확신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은 너무 속단이 아닌가 그런 생각 충분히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위약 효과라고 치부하기에는 실제적으로 수치 개선을 하신 분들이 계시고 종양 줄어들었다는 분들도 계시고 뭐 몇몇 분들은 제가 아예 검사지까지 확인을 했으니까요. 이런 케이스들이 있어요. 물론 이게 기적의 항암제여가지고 막 모든 분들한테서 좋은 결과가 나오고 이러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효과가 없다고 단정할 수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펜벤다졸이 근거가 빈약한 건 솔직히 맞습니다. 그리고 알벤다졸도 일부 임상례가 있지만, 그리고 동물 실험례가 있지만 상당히 근거가 빈약한 거 맞아요. 그나마 메벤다졸이 근거로서는 지금 가장 많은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까지 정세운 약사였습니다. 앞으로 어느 쪽으로 진행이 되더라도 최대한 제 나름 정확한 정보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요. 보시는 분들도 방송에 대해서 정보를 얻어가시고 때로는 희망을 얻어가실 수도 있고 때로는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걸 보시면서 아, 저건 뭔가 잘못됐는데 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야기하시는 것까지 좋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실 때도 최소한의 예의는 지키셔야겠죠. 하지만 뭔가 내 입맛에 맞지 않는 말을 한다, 그런 이유로 비방하시는 거는 서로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거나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